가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다는 마음은 여전한데 왜 이렇게 연애는 조심스럽고 또 어렵게만 느껴질까요? 안녕하세요. 관계 상담가로 20년 넘게 중년의 마음을 들여다본 최윤정입니다. 오늘은 외로워도 말 못하는 중년 싱글들의 감춰진 진짜 욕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자도 분명 원할 땐 신호를 보냅니다. 남자는 외롭기 때문에 더 강하게 다가오는 거고요. 외모, 조건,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결국 표현입니다. 중년의 이성관계 지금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도 자고 싶을 땐 확실히 티 낸다. 많은 중년 남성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자들은 성관계에 관심이 없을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여자도 원할 땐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그 방식이 남자들과는 조금 다를 뿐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최 씨는 최근 46세 여성과 소개팅을 했습니다. 몇 번의 만남 후 그녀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팔을 기대고 앉거나 눈을 맞추며 웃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어느 날 밤엔 톡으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같이 있으니까 편하고 좋았어요. 더 늦게까지 있고 싶네요. 남자 입장에선 그저 기분 좋은 말일 수 있지만 사실 이것은 분명한 표현입니다. 여자도 관계를 원할 땐 감정적 안정감을 깔고 스킨십이나 말투로 충분히 신호를 보냅니다. 여성들이 보내는 신호는 주로 느낌과 분위기에 담깁니다. 손을 자연스럽게 잡게 둔다거나 가까이 다가와 앉거나 대화를 하며 자주 웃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어떤 중년 여성은 말합니다. 남자들이 왜 그걸 눈치를 못 챌까? 여자도 사람인데 원할 땐 티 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여자의 행동을 관계의 암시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건 관계를 맺기 전까지의 감정적 소통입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믿을 수 있고 안정감을 주는 상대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 합니다. 특히 이혼 후 혼자 지내는 중년 여성일수록 외로움이 깊고 그만큼 감정적인 연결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가 자꾸 연락을 하거나 만나자는 제안을 반복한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을 넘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관계란 혼자만의 욕구가 아닙니다. 서로의 온기와 감정을 나누는 과정이죠. 여자도 자고 싶을 땐 확실하게 표현합니다. 그 신호를 못 알아채는 건 남자의 감각이 무뎌졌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2. 남자는 왜 자꾸 잠자리만 원할까? 많은 중년 여성들이 이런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남자들은 왜 자꾸 잠자리 이야기만 하죠? 사실 중년 남성 입장에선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성적 욕구라기보다는 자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는 58세 정 씨는 말합니다.
요즘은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좋지만 그게 오래가면 내 존재가 흐려지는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더 확실한 관계를 원하게 되더라고요. 이 말은 많은 중년 남성들의 속마음을 대변합니다. 잠자리를 원한다는 건 단순한 욕구가 아니라 상대와 깊은 관계를 확인하고 싶은 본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표현 방식입니다. 여자는 감정의 교감을 통해 서서히 관계를 쌓아가고 싶어하는 반면 남자는 친밀함의 증거로 잠자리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이가 갈등을 낳기도 합니다. 여성 입장에서는 충분히 감정이 쌓이지 않았다고 느끼는 상황에서 남자가 성급하게 다가오면 이 사람은 나를 진심으로 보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남자의 욕구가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 숨겨야 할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욕구를 표현하는 방식과 타이밍입니다. 자신의 진심이 먼저 전달되어야 그 다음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자연스럽고 신뢰도 쌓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자리란 단지 육체의 결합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이는 중요한 소통의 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자가 원하는 건 한 가지입니다. 당신이 나를 존중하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것. 그 확인이 없이 다가가는 모든 시도는 벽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라서 욕구가 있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표현이 상대를 배려하는 방식이라면 그 욕구는 욕심이 아니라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3. 외모 안 보면 손해라는 충격 진실. 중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외모보다 사람의 내면을 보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연애의 현실은 그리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이성관계에서 외모는 여전히 중요한 기준이고 무시하면 손해를 보는 건 현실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49세 김씨는 이혼 후 다시 연애를 시작했지만 늘 관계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성격 좋고 경제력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소개팅이 한 번으로 끝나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야 알았죠. 내 겉모습에 신경 안 쓴 게 큰 이유였다는 걸. 특히 중년 이후에는 깔끔함이 외모의 핵심이 됩니다. 무조건 잘생기거나 날씬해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관리를 했다는 느낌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머리 스타일, 피부 상태, 옷차림만 조금 바꿔도 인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외모를 판단할 때 단순히 얼굴보다 분위기를 봅니다. 자신감 있는 눈빛, 정리된 인상, 그리고 말투와 자세까지 모두 포함해서 괜찮은 남자인지 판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외모를 무시하면 나머지 좋은 조건들도 제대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나는 성격이 좋으니까 외모는 괜찮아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안타깝게도 첫 만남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내면이 아니라 외면입니다. 서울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첫 인상으로 3초 안에 상대에 대한 이미지를 형성한다고 합니다. 이후엔 그 이미지를 바꾸기가 매우 어렵죠. 즉, 처음부터 외모로 신뢰를 얻지 못하면 관계의 출발선에서 이미 뒤처지는 겁니다. 이제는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외모를 안 보면 손해입니다. 자기 관리란 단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기본입니다. 그 기본이 갖춰졌을 때 나머지 매력도 자연스럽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4. 여행 가고 싶은 진짜 속마음. 중년이 되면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감정의 도피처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남성들의 경우 누구랑 같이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자주 든다고 말합니다. 그 속에는 말 못할 외로움과 채워지지 않는 관계의 갈증이 숨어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55세 이 씨는 어느 날 저녁 오랜만에 연락 온 여성에게 이런 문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 그냥 훌쩍 어딘가 가고 싶어요. 같이 가실래요? 처음엔 단순한 제안으로 보였지만 대화를 나눌수록 그 안에 감정적인 공허함이 담겨 있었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사람 많은 곳 말고 조용히 대화 나눌 수 있는 데로 가고 싶어요. 여행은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창입니다. 그냥 기분 전환하고 싶어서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누군가와 감정을 나누고 싶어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이 여행을 함께 가고 싶어 하는 남성은 단지 재미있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가 같이 여행 가요라는 말을 꺼낸 적 있나요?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제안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혼자만의 일상을 벗어나고 싶어 하는지도 모릅니다. 이성 간의 여행은 관계에 대한 감정을 확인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하루를 함께 보내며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마음들이 있죠. 중년 이후의 연애는 그렇게 천천히 그러나 깊게 움직입니다. 여행을 제안하는 그녀의 진짜 마음, 그건 같이 있고 싶다는 말입니다. 그 외로움을 알아차리고 따뜻하게 반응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여행은 단순한 나들이가 아니라 새로운 인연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5. 나보다 더 나은 사람만 찾는 이유. 중년이 되어 다시 연애를 시작한 사람들 중에는 자꾸만 자신보다 더 괜찮아 보이는 사람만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배경엔 외로움보다 더 깊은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존감입니다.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박 씨는 한 여성과 몇 번 데이트를 했지만 상대가 본인보다 경제적으로 조금 부족하다는 이유로 만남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책임져야 하는 상황은 이제 좀 피하고 싶어요. 그보단 나보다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기대고 싶죠. 이런 심리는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중년 남성들이 느끼는 피로감의 반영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돌보는 관계보다는 안정과 위로를 주는 관계를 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 능력 있어 보이고 더 젊어 보이고 더 다정한 사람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기준이 반복되다 보면 정작 내 곁에 있을 수 있는 좋은 사람은 놓치게 됩니다. 상대의 단점보다 장점을 먼저 보려는 노력이 없다면 기회는 매번 지나가고 맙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와 비슷한 기준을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는 모두 상처받기 싫어서 조금이라도 더 괜찮아 보이는 사람을 선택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때로 진짜 필요한 사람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는 경쟁이 아닙니다. 누가 더 낫고 누가 더 가진 사람이냐가 아니라 누가 내 옆에 오래 머물 수 있는 사람이냐가 더 중요합니다. 나보다 더 나은 사람만 찾는 이유, 그 속엔 사실 내 마음을 위로받고 싶은 갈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로는 조건보다 감정에서 옵니다. 서로의 상처를 알아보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 인연이 시작됩니다. 6. 인연 기다리다 혼자 늙는다. 중년이 되면 마음속에 이런 말이 자주 맴돕니다. 좋은 사람 만나면 그때 시작하지, 지금은 아직 아니야. 하지만 그렇게 미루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 혼자가 익숙해지고 맙니다. 서울에 사는 56세 조 씨는 이혼 후 연애는 아직 부담스럽다며 몇 년을 지냈습니다. 처음엔 혼자의 편안함이 좋았지만 점점 주말이 외로워지고 명절엔 마음이 쓸쓸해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싶단 생각은 자주 했는데 막상 용기를 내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몇 년이 훌쩍 가버렸네요. 많은 중년 남성들이 이상적인 인연을 기다리며 현실 속 기회를 놓칩니다. 이런 사람이어야 해, 조건이 이 정도는 돼야 해 같은 기준을 세우고 그에 맞지 않으면 만나지도 않거나 스스로 다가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인연은 기다린다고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움직이고 시도하고 마음을 열어야 비로소 발견되는 것입니다. 기다림만으로는 관계의 기회는 오히려 점점 줄어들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이신가요? 누군가와 다시 시작하고 싶지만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느끼시나요? 사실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없습니다. 관계는 서로 맞춰가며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이제는 기다림을 멈출 때입니다. 혼자가 익숙해지면 외로움도 감정이 아니라 생활이 되어버립니다. 그 순간부터는 인연이 와도 받아들이기가 더 어려워지죠. 중년의 삶에서 가장 큰 손해는 기회를 놓치고 후회만 남기는 것입니다. 인연을 기다리는 대신 직접 다가가 보세요. 그 용기가 바로 새로운 사랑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7. 조건은 완벽한데 왜 계속 혼자일까? 경제력도 괜찮고 직업도 안정돼 있고 성격까지 무난한데 왜인지 계속 혼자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도 이해가 안 간다고 말하죠. 조건은 나쁘지 않은데 왜 인연이 없을까? 경기도에 사는 50세 윤 씨는 정년까지 안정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외모도 깔끔하게 관리하는 편입니다. 주변에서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평가하지만 그는 여전히 혼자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관계에서 선택받기를 기다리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좋은 조건을 가진 사람일수록 내가 굳이 먼저 나설 필요는 없겠지라는 생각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년의 연애는 그렇게 기다리는 방식으론 어렵습니다. 상대는 조건보다 마음의 표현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조건이 좋을수록 눈높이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내가 이 정도면 상대도 이만큼은 되어야지라는 기준이 생기고 그 기준이 인연을 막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있지 않나요? 나는 괜찮은 편인데 왜 자꾸 안 되는 걸까? 그 이유는 조건 때문이 아니라 표현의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그 조건이 따뜻한 마음과 연결되지 않으면 상대에겐 거리감만 줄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는 스펙이 아니라 얼마나 따뜻하게 다가오는지, 얼마나 함께하고 싶은 사람인지가 핵심입니다. 조건이 완벽한데도 계속 혼자인 이유, 그건 표현하지 않아서입니다. 이제는 기다리지 말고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게 사랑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가 이토록 복잡하고 조심스러운 이유는 우리가 이미 한 번쯤 상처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신중해지고 더 늦어지고 때론 스스로도 모르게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들을 통해 다시 느끼게 됩니다. 중년이라고 해서 설레는 감정이 사라진 건 아니라는 것. 외롭지 않은 척하는 그 순간에도 누군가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고 싶은 마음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요. 여자도 자고 싶을 땐 표현합니다. 남자도 감정을 나누고 싶어서 잠자리를 원할 수 있습니다. 외모는 그 자체보다 관심과 자기관리의 신호로 작용하고 여행은 단순한 나들이가 아니라 감정의 확인이기도 합니다. 자꾸 더 나은 사람만 찾다 보면 지금 내 앞에 있는 인연을 놓칠 수 있고 기다림은 결국 혼자를 더 익숙하게 만들 뿐입니다. 조건이 좋아도 표현이 없다면 관계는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로 연결됩니다. 중년의 사랑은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것. 최근엔 중년들을 위한 dating 앱도 많아졌습니다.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만남을 위한 공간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죠. 혹시라도 용기가 필요하다면 그런 도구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누군가와 함께 걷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건 늦은 게 아니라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 댓글로 들려주세요.